베니스 도착 십삼 일간 있을 겁니다. 아, 베니스에 막 도착을 해서 카고백을 찾고 있습니다. 베로나 시가지에 들어왔습니다. 이곳에서 오늘 하루 베로나 시가지를 둘러보고 여기서 일박을 할 예정입니다. 이곳 베로나는 로미오와 줄리엣의 고향이기도 하지만 이탈리아에서도 알아주는 화이트 와인 생산지이기도 합니다.
보시면 이천 년 전. 그래서 아, 지금 지금 우리가 들어와 있는 저기 안쪽 요만큼이 옛날 구시가지예요. 여기에서 아레나도 보시고 이렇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이 동네를 가장 이렇게 어, 부강하게 만들었던 때가 십삼 세기, 십사 세기 때 스칼리제리라는 가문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로 하면 사다리 가문, 사다리, 사다리 있죠, 사다리. 사다리. 그 가문 이름이 사다리예요, 사다리. 그 사다리 가문이 어, 이 베니스를 굉장히 부강시켰는데 그 사람들이 쓰던 옛날 궁전 이렇게 잠깐 보시게 되고, 오늘 점심 식사는 점심은 여기, 저녁은 여기.
베로나를 대표하는 관광지 중에 한 곳입니다. 둘러볼 볼거리 중에 한 곳, 고대 원형 경기장. 지금도 매년 오페라 축제가 열리는 곳이기도 합니다.
아레나라고 불립니다. 이천 년 전의 원형 경기장이 지금은 이렇게 오페라 극장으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일 년에 한두 번씩 오페라 축제가 열리는 곳 중에 한 곳입니다. 이천 년 전 건물인데 거의 원형에 가깝게 이렇게 보존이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곳 아레나에서는 오페라 축제가 열립니다. 그래서 오페라 공연에 맞추어서 이렇게 끊임없이 소품들을 가지고 무대를 만들었다 다시 교체하고 이렇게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칠십사, 칠십육 년도에 아이다, 이천삼 년도에 아이다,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투란도트 등등 이렇게 열렸던 것들이 다 보이고 있습니다. 고대 건물과 저 어우러진 광장의 모습입니다.
근데 이쪽을 보고 찍으면 낫겠는데?
불화광장의 모습입니다. 이천 년 전에 로마 시대 때 만든 문입니다. 아직도 그 가치를 그대로 지니고 있는 문이기도 합니다.
포르타 보르사리, 저 문을 포르타 보르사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옛날 모습 그대로 보존된 건물입니다. 이곳 레스토랑에서 저희들은 점심 식사를 할 예정입니다.
성당 어떤가요?
베로나 대성당의 모습입니다.
베로나는 상당히 작아요. 개수가 작아요. 여기는 이게 한 사십 개, 오십 개 안 됩니다. 사십, 사십몇 개밖에 안 되고, 어, 우리가 아침에 봤던 그다음에
지역마다 성당 두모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베로나는 중간에 있는
산타마리아
이 두모가 상징적인 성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성당의 이름이에요. 여기는 산타마리아 아그리콜라, 아그리콜라라는
베로나 대성당을 컴플레소 델 두오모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굉장히 많죠. 아주 많아요. 그때도 다 벽돌 부어 썼었고요. 뭐 우리가 이렇게 어, 뭐죠? 어, 사회가 발전, 이렇게 문명이 발전하고 우리는 막 아주 큰 걸 누리고 산다고 생각하는데 그때도 같이 도로 만들고 직진고 뭐 다 하고 이렇게 하고 살아요. 그 이 베로나의 가장 최고 권력자였던 스칼리제리 가문, 그 스칼리제리가 잠들어 있는 곳입니다.
사다리 가면
어, 원래 이 베로나가 그 뭐 군사적으로 전략지 이래서 로마인들이 여기다 이제 도시를 세웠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어, 그렇게 되면서 온갖 나라에서 이, 이 베로나를 침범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뭐 오스트리아에, 오스트리아에 이렇게, 어, 먹혔던 데도 있고, 또 우리가 왔던 그 베니스가 여기를 먹었던 십사 세기 때 베니스를 한때 또 먹혔었고요. 그리고 저기 뭐, 어, 롬바르디아, 밀라노 쪽 사람들도 이게 많이 찾아왔었고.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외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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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세 치, 이렇게 치다가 이 사람이 딱 나타났을 때가, 어, 베니스 휘하에 있을 때입니다. 베니스 밑에 이렇게 들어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어, 대장을 하면서 이 베로나가 엄청 발전하게 돼요. 그래서 이 가문이 스칼리제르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이렇게 사다리. 그래서 어디선가 여러분들이 사다리 그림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중간에 사다리, 사다리. 하지만 옛날 이천 년 전에는 이 바닥이 여기가 아니고 저기였다. 어, 여기는 지금 조금밖에 안 올라온 겁니다. 여기가 뭐 한 이 미터가 안 될 그죠? 한 이 미터 오십 정도 되나요? 뭐 한 이 정도 높이밖에 안 올라왔는데, 로마에 가시면, 로마에 가시면 거의 한 팔 미터 정도 차이 납니다. 칠, 팔 미터. 옛날, 옛날 사람들이 뭐 이렇게 마차 타고 다니고 걸어 다니고 하는 그 돌, 돌 바닥하고 지금 현재 사람들이 다니는 바닥하고 거의 한 칠, 팔 미터 차이가 납니다.
광장에서 만나게 되는 신곡을 지은 단테의 동상입니다.
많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아침 되면 여기 장서입니다. 아침에 장을 쓰고, 제가 날개 달린 사자 했던 거 저 뒤에 저, 저 지금 그림으로 있는 거 보이죠? 저 안에 지금 돌기둥 뭐 청소하고 있나 봐요. 안 가렸네요. 저렇게 날개 달린 사자가 왔다. 아, 베니스 놈들이 여기로 왔었구나. 그래서 여기를 어, 요 안에 구경 잠깐 하시고. 자,
베로나의 상징인 줄리엣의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입구의 모습.
어, 이렇게 줄리엣하고 사진을 찍고 싶으시면 이렇게 대충 줄 비슷한 걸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예, 찍, 찍으신 분들은 지금 저 여자처럼 왼쪽 편에 가서 이렇게 오른쪽 가슴을 이렇게 살포시, 너무 세게 만지시면 혹시 잘못될 수 있으니까 살포시만 손을 얹으시고 이렇게.